공압 시스템 설계 및 제어, 공압 에너지의 특성. 여러분 모두 한 번쯤은 지하철을 타보셨을 텐데요. 지하철 문을 열고 닫기 위하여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 에너지는 대기압 상태의 공기를 압축한 압축 공기를 사용합니다. 공압을 사용하는 기계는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압의 적용, 공압의 원리, 공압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공압이 사용된 공압의 적용, 다운로드 버튼. 기계란 무엇일까요? 천팔백칠십 년대 펠릭스 루르는 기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기계는 몇 개의 저항체의 조합으로 상호 제한된 관계운동을 하며 에너지를 공급받아 유효한 일을 수행하는 것이다. 현대에 들어와서 기계의 정의는 다음과 같이 바뀌어 기계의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펠릭스 루르는 기계에 대해 몇 개의 저항체의 조합으로 상호 이번에는 공압을 어디에 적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공압은 공기의 압축성으로 인해 정밀한 제어나 저속 운동에 제한을 가지고 있고 밀도와 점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고압으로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다. 기계의 구성 요소와 맞는 설명은 무엇일까요? 공압의 원리, 다운로드. 유체 정형학적인 힘을 설명하는 원리는 파스칼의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파스칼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천육백오십삼 년 파스칼은 밀폐된 이번에는 공압과 관련된 보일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일의 법칙이란 일정 온도에서 기체의 압력과 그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는 법칙입니다. 보일의 법칙은 밀폐된 용기에 공기와 같은 가스를 채우고 힘을 가하면 압축 공기에서 대기압 상태의 공기를 흡입하여 칠백 킬로파스칼로 압축하였습니다.
공압의 장점과 단점. 이번에는 공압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압은 압축성으로 빠른 속도를 낼 수 있고 대기 중의 공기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원이 무한대이며 깨끗합니다. 또한 스파크 등에 의한 폭발성이 없습니다. 사용한 압축 공기는 대기 중 공압의 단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압은 액추에이터가 운동할 때 별도로 윤활을 할 필요가 있으며 압축 공기를 생산하는 데 깨끗하고 에너지별 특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별로 공압, 유압, 전기로 구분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힘의 특성입니다. 직선 운동력에서 공압은 일반적으로 육 바 정도의 낮은 압력으로 인해 삼만 오천 뉴턴, 즉 삼천오백 킬로그램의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공압, 유압, 전기 중 다음의 특성을 가진 것. 공기압축기에서 대기압 상태의 공기를 흡입하여 압력을 높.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공압 시스템 설계 및 제어. 오늘은 공압에너지의 특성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